어떻습니까? 좋습니까? 자주 나올까요? 네. <laughs> 아예 교회를 그냥 이쪽 파빌리온으로 옮기면 좋겠는데, 그러면 여기 그 아무런 이 벽이 없어서 그건 조금 아쉽네요. 어, 오늘 이렇게 봄 야외 예배를 맞아서 이 새들이 지저귀고 어, 시원한 바람이 부는 가운데 하나님의 어, 아름다운 걸작품 속에서 예배드리게 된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런데 금강산도 식후경이란 말이 있는데, 오늘 예배 마치고 난 다음에 바베큐 파티 때문에 어제부터 굶은 사람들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천사가 와서 이야기를 해도 귀에 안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이 예배하는 것은 바베큐 파티가 <laughs> 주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그 손길, 그 숨, 숨결을 느끼면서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하면서 우리가 이 예배를 답답한 예배당 안에서만 드릴 때와 달리 어, 이 자연 속에서 드리면 그저 이 자연이 우리에게 어, 이야기하는 것, 그것만 들을 수 있어도 은혜가 됩니다. 우리 영혼의 눈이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개안수술을 받아야만 이 꽃이든 나무든 뭐 무엇이든 간에 이 우주 만물을 보면서 그 삼라만상 속에 담긴 하나님의 위대하고 장엄한 창조의 솜씨를 감상하며 찬양과 경배를 드릴 수 있게 됩니다. 마음에 이 혁신이 없어서는 보아도 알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공중에 나는 새, 지금 저 위에 둥지를 틀고 있는 그 새, 여러분 그 새똥 조심하십시오만은 어, 공중에 나는 새를 보고 들에 핀 온갖 아름다운 꽃들을 보아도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보지도 알지도 깨닫지도 못하는 그런 영적인 소경에 불과한 것입니다. 아, 우리 어, 강신구 집사님은 우리 선율이가 너무 이뻐가지고 지금 말씀에 집중 안 하고 <laughs> 선율이 얼굴만 쳐다보면서 선율이 얼굴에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농담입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서도 이게 그냥 우연히 생겼다, 그냥 단순한 진화의 산물이다, 언젠가는 이 지구도 없어지고 그냥 그렇게 되면 인간들은 더 진화해서 다른 별로 이사를 가면 된다, 그런 식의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이 아름다운 자연을 보고도 아무것도 깨닫거나 또 교훈을 얻지 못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구 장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맹인이 된 사람을 고치신 사건, 그 이야기 잘 아시죠? 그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는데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나는 이 세상을 심판하러 왔다. 못 보는 사람은 보게 하고 보는 사람은 못 보게 하려는 것이다. 사십 절 예수와 함께 있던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나서 말하였다. 우리도 눈이 먼 사람이란 말이요. 사십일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눈이 먼 사람들이라면 도리어 죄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지금 본다고 말하니 너희의 죄가 그대로 남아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여기에 나오는 어떤 사람인가? 정말 영의 눈이 뜨여서 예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보고 그 역사에 동참하고 또 그 은혜를 누리며 사는 사람인지, 그저 까막눈이 되어가지고 아무것도 못 보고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영적인 무감각증에 걸린 것은 아닌지 우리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너는 풍족하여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다고 하지만 실상 너는 내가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이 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 그러므로 나는 네게 권한다. 네가 부유하게 되려거든 불에 정련한 금을 내게서 사고 네 벌거벗은 수치를 가려서 드러내지 않으려거든 흰옷을 사서 입고 네 눈이 밝아지려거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 집에 어, 예금 통장에 돈이 얼마 들어있고 주식값이 얼마나 올랐고 또, 어, 내가 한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얼마나 더 부자가 되는가, 그런 것 가지고, 어, 내 인생이 성공했는가, 그런 것을 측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영의 눈이 밝아지려면 안약을 사서 눈에 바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영의 눈을 밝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자연뿐만 아니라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 그것을 보면서 기뻐하면서 하나님의 그 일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평생 먹고 살 걱정에 마음 편할 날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뭐 백만 불을 버는 사람이나 삼십만 불을 버는 사람이나 삼만 불도 못 버는 사람이나 어, 걱정하기는 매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옛날 말에 천석군은 몇 가지 걱정?
천 가지 걱정, 만석군은 만 가지 걱정. 재벌 안 된 게 천만 다행입니다. 저 같은 사람이 재벌 됐으면 머리 다 빠지고 아마 그 반짝반짝 빛나는 머리를 가지고 다녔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워낙 가진 게 없기 때문에 먹고 살 걱정은 도대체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어, 예수님은 산상설교에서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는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일용할 양식에 매여서 일용할 양식의 노예가 되는 것은 그 기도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그것을 부탁드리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한 것을 채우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그것 신경 끄고 하나님 나라의 일에 집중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도 어린아이가, 우리 선율이가 엄마 아빠가 아직도 학생이고 이제 가을부터 엄마는 선생님 되겠지만, 아, 우리 집에 쌀 떨어지면 어떡하나, 우리 집에 빵도 떨어지면 먹을 게 없는데 내가 마실 그 우유도 떨어지면 안 되는데, 그런 걱정을 두 살도 안 된 애가 하기 시작하면 그 애는 정말 문제가 심각한 애입니다. 그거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면서 지금까지 예수 믿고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했으면서도, 야, 내가 졸업하면 얼마짜리 연봉 받는 직장에 취직할 것인가, 그리고 어, 둘이 벌면 얼마나 버는 것인가, 앞으로 그러면 애는 낳아가지고 키우는데 돈은 얼마나 들 것인가, 우리 인생의 그 설계도 이런 걸 그리면서 내가 지금 연봉이 얼만데 이거 비정규직이라 언제 잘릴지 모르는데 그렇게 되면 나는 뭐 먹고 살아, 이런 우리의 의식주 문제 때문에 자나깨나 걱정을 하면서, 그렇게 되면 눈에는 오로지 빵, 집, 차 이런 것밖에 안 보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얼마나 엄청난 일을 이루시려고 하는지 그런 것들은 안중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을 무슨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각하면서 내가 이만큼 헌금하고 내가 이만큼 봉사하고 내가 이만큼 하나님께 드렸으면 하나님 이자 붙여가지고 연리 몇 프로로 나에게 팍팍 쏟아 부어 주셔야지만 그 하나님하고 나하고 그 수지 맞는 장사, 하나님도 손해 안 보고 나도 손해 안 보고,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하나님과 딜을 하려고 하는 것, 그것은 실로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구 절 십 절에 보면 너희 가운데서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
또 너희가 악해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육신의 부모님보다도 훨씬 더 신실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부모들은 우리를 평생 책임지지 못합니다. 많은 유산을 물려주고 어, 이 세상을 뜨는 부모도 있지만 빚만 잔뜩 물려주고 어, 이 세상을 뜨는 부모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능력이 부족하거나 돈이 없거나 손이 짧아서 우리를 돕지 못할 이유가 전혀 없는 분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의식주 문제에 대해서 전혀 염려할 바가 없습니다. 주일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주일에도 가게 문을 열어야 되고, 주일에도 학교 가서 도서관에서 공부해야 되고, 주일에도 내가 평일에 하지 못한 거 그거 열심히 해야지만 남들과 경쟁해서 뒤처지지 않는다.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 크리스찬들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라는 것을 말로는 시인을 해도 실제로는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분이면 우리는 진작 걷어치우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릴 필요도 없이 보따리 싸가지고 아주 경치 좋은 데 가서 실컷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다고 하루 일 안 하고 하루 공부 안 하고 하루 세상 사람들과 경쟁해서 손을 놓는다고 해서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불쌍하고 더 뒤떨어지고 낙오자가 된다면 우리의 하나님은 정말 무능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안식일은 나의 날이다. 나와 더불어 지내는 날이고 내게 예배하는 날이고 나와 함께 내가 기뻐하는 일을 하는 날이다. 그 말씀을 믿을진대는 세상의 모든 일 다 손 놓고 오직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성도의 교제 나누고 또 주님의 사랑을 베푸는 이 일에 우리의 시간을 온통 쏟아붓는 것이 훨씬 더 어, 현명한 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고 묻고 계십니다. 무엇이 더 중요한지 우리가 상식적으로 다 알면서도 실제로 우리의 삶은 그 상식을 배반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지금 여기서 보고 있지만 새가 어디 창고 만들어 가지고 저축해놓고 십 년 뒤에 그 내가 먹을 어, 먹이가 떨어질지 모르니까 십 년치를 미리 비축해놓고 어, 매년마다 더 그 창고를 늘려야 되겠다. 그런 쓸데없는 걱정 안 하고 그저 하루하루 한 끼 한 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거 먹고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공중의 새 전부 다 합친 것보다도 훨씬 더 귀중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의 번역은 그렇게 되어 있지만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서 키를 한 자라도 더 늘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단 일 분 일 초라도 더 연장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무엇을 입을지도 조금 더 걱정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입을 옷이 없어가지고 지금 남의 옷 빌려 입고 여기 온 사람 있습니까? 한 사람도 없잖아요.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그 옷이 어디 있는지를 다 못 찾아서 못 입는 경우는 있어도 옷이 없어서 못 입는 사람, 물론 이 지구상에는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지중해 그 난민들, 어, 몇십만 명들이, 어, 언제 죽을지 모르면서 자기 오줌을 받아 먹으면서 누가 배를 침몰시키고 자기들 재산을 다 빼앗을지 노예로 팔아먹을지 모르는 그런 위험한 상황 속에 있는 사람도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들의 백합화는 수고도 않고 길쌈도 안 하지만 이 세상에서 가장 부귀영화를 누렸던 그 솔로몬, 그의 모든 부귀영화를 다 합쳐도 이 들에 핀 백합화 한 송이만큼도 안 된다고 예수님은 가르치고 계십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해서 가나안으로 가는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친히 삼백만 명을 매일같이 먹이고 입히고 사십 년 동안 신발도 떨어지지 않도록 그들의 모든 삶을 책임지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염려는 붙들어 매는 것이 옳습니다. 어, 옛날 얘기가 아닙니다. 저 역시 미국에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사일에 그 일 달러에 천팔백사십 원인지 할 때, 그때 없는 살림 팔아가지고 반토막 난 거 돈 몇 푼 들고, 어, 미국에 와서 지금 십칠 년이 넘도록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부족하고 연약하기 짝이 없지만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어, 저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 그 두 아이들 교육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 손녀가 태어날 때까지 모든 우리의 삶을 책임지셨습니다. 제가 돈이 있어서 지금까지 살아온 것, 아이들 교육시킨 것 정말 아닙니다. 하나님이 날마다 나의 필요를 아시고, 야, 이제 진짜 돈도 떨어지고 뭣도 없고 뭐 어떻게 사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돕는 손길을 통하여서 오늘까지 책임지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 인생은 천수답이라고 말합니다. 하늘에서 비가 오면 농사가 되고 하늘에서 비 안 오면 쩍쩍 갈라져 가지고 아무것도 농사 지을 수 없는 그런 농과 같은 천수답 인생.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돈이 없어서 밥을 굶고 길거리에 나앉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 모두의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나오는 헬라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것은 예수님이 만드신 단어인데 제자들을 보고 야, 이 믿음도 지지리도 없는 지콩만큼도 없는 이 형편없는 한심한 놈들아, 그렇게 나무라시는 말이 아니라 너무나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라는 이 호칭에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 그들이 믿음의 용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들의 믿음이 쑥쑥쑥 자라서 우리 자녀들이, 우리 손주들이 자라서 어른이 되는 거죠. 오늘 방금도 봤지만 마르코가 얼마 안 본 사이에 키가 많이 컸습니다. 그게 정상 아닙니까? 그 부모보다 자식이 훨씬 더 크는 것, 그것을 우리는 기대하면서 자녀들을 기르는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를 보고 부르시면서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얼른 너희들의 믿음이 쑥쑥 자라서 믿음의 장성한 그런 용사가 되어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깨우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짧은 본문의 산상설교 중에 앞에도 이야기했지만 삼십일 절에 보면 다시 한번 너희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조금도 걱정하지 말라고 또 강조를 하시면서 어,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가르치고 계십니까?
우리가 의식주를 염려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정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다 알잖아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정의를 구하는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까? 이 요한복음, 어, 아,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뭡니까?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리고 죄악에서 풀려나서 진리가 자유하게 하는 그런 참된 자유를 누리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행복을 누리면서 천국의 기쁨을 날마다 맛보면서 사는 삶, 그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내 대신 그 모든 죄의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이렇게 주름도 많이 지고 뭐 걱정도 많고 어, 얼굴 표정이 어둡고 그런 사람들은 아직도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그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미처 다 헤아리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비록 내가 여러 가지 실패하고 실수하고 잘못 행동하고 판단해서 내 자업자득으로 내가 손해를 자청한 것이 많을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여러분, 내 자녀가 실수했다고 해서, 내 자녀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한다고 해서, 내 자녀가 어려운 상황에 떨어졌다고 해서 내가 얼굴 부끄러우니까 오늘 이 시간부터 나하고 나하고 부모 자식의 인연을 끊자, 그렇게 하는 부모는 그게 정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때로는 죄 가운데서 신음하고 헤매고 방황하고 탕자와 같이 이 세상으로 멀리 멀리 갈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엄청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에도 보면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이 세상에서 행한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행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 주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틀림없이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새생명교회를 통해서 이 어바나 샴페인 지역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이 구원의 기쁜 소식이 널리 증거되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는 이 성경 말씀을 주야로 평생 계속해서 읽고 묵상하고 배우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훈련을 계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날 도를 깨우쳐서 득도를 해서 그래가지고 갑자기 성불하는 그런 식의 이야기와는 전혀 차원이 다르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평생토록 경건의 훈련을 계속하는 것. 그렇게 하면서 나를 부인하고 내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뜻대로 순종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입니다. 내 삶에 있어서 최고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그 명령, 하나님의 뜻, 그것에 두는 삶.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남는 짜투리 시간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순종하고 남는 시간에 남는 돈과 정력을 가지고 어, 나의 일상생활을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 신약은 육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이렇게 옮깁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실체가 되시고 하나님이 주도하시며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삶에 흠뻑 젖어 살아라. 뭔가 놓칠까봐 걱정하지 마라. 너희 매일의 삶에 필요한 것은 모두 채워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바로 지금 하고 계신 일에 온전히 집중하여라. 내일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일로 동요하지 마라. 어떠한 어려운 일이 닥쳐도 막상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감당할 힘을 주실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 역사를 보면 이 말씀을 액면 그대로 믿고 이 말씀대로 순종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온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자동으로 이 의식주 염려증, 이 질병을 고치기 위해서 성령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빵 말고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말씀이 내 영혼의 양식일 뿐만 아니라 내 육신의 양식도 되는 것, 그것을 날마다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참된 행복, 기쁨, 감사, 그 찬양과 경배 드리는 삶, 이 삶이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날마다 차고 넘치고 풍성한 은혜 가운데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 나와 봄 야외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지금도 남아있는 이 세상에 대한 염려, 의식주 염려증을 성령께서 다 거두어 주옵소서. 오직 주 안에서 참된 자유와 기쁨과 만족을 누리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몸은 이 땅에 있지만 천국의 기쁨을 지금 이 순간 누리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